안녕하세요 여러분, 명랑입니다. 자, 오늘은 모순, 너무나 유명한 양귀자 선생님의 소설이고 오랜 기간 동안 인기를 끌어온 스테디셀러예요. 이 책은 주인공인 한 여자가 두 남자 <laughs> 사이에서 갈등하는 이야기예요. 결국 한 남자를 선택을 해요. 그런데 이 주인공 여자가 엄마가 쌍둥이에요. 이모는 되게 잘 살아요. 자기 엄마는 고생을 했어요. 자매인데, 그것도 쌍둥이인데. 엄마하고 이모의 삶을 비교하면서 자기 앞에 있는 두 남자를 또 놓고 고민하는 거예요. 양다리죠. <laughs> 그래서 이게 굉장히 많은 여성 독자들에게 현실적인 질문을 <laughs> 던져줘요. 연애하기 좋은 남자, 결혼하고 싶은 남자, 이게 사실 다를 수 있잖아요. 자기가 이런 거를 원하는데 실제로는 모순된 선택을 할 수가 있잖아요. 안정을 원하면서도 모험을 선택할 수가 있고, 난 모험을 원하는데 결과적으로 안정을 선택할 수도 있잖아요. 그게 모순이잖아요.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한 남자를 만나는 과정에서 이 사람에 대한 나의 생각, 나의 미래에 대한 고민, 이것이 자기의 엄마와 이모의 삶의 투영이 돼요. 그리고 뭐 후반부로 가면 반전이 있죠. 그거에 의해 가지고 주인공이 자신의 선택에 대한 또 다른 또 깊이 있는 갈등을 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. 굉장히 재밌어요. 이 작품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결혼에 대한 생각, 연애에 대한 생각, 이성 교제에 대한 생각을 조금 깊이 있게 한번 해볼 수 있는 책이다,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단도직입적으로 <laughs> 물어보면 여러분들은 왜 이성을 사귀나요? 결혼을 위해서건 연애만을 목적으로 하건 뭐 어떤 목적인 간에 왜 사귀나요? 본능인가요? 아니면 어떤 그 자신의 어떤 삶의 이득을 위해서인가요? 행복을 위해서인가요? 뭔가가 있겠죠. 근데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합리적인가요? 이성적인가요? 아니면 모순인가요? 이 책을 읽어보면 여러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 그것이 굉장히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합목적적이고 딱딱 들어맞고 그런 이성관계, 교제, 연애는 그게 가능할까요, 여러분? <laughs> 연애라는 게 말이 안 되고 모순되고 그런 거 아닐까요? 근데 우리는 아주 어려서부터 그렇게 교육을 받잖아요. 모순은 잘못된 것이다. 저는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걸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모순이 잘못이에요? 모순된 연애는 잘못된 연애예요? 여성분들이 얘기하면 나 오늘 뭐가 달라진 것 같아, 뭐 내 마음을 모르고 뭐 왜 자꾸 그런 얘기들을 하잖아요. 그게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가 모순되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저도 남자지만 모순되다라는 거 저도 느껴요. 근데 그러면 안 돼요? <laughs> 모순되면 안 돼요, 여러분?
세상이 모순 아니에요? 이 책은 제목이 뭐 양다리 이런 게 아니잖아요. 모순이잖아요. 뭐 모순된 사랑도 아니에요. 모순이에요. 우리가 갖고 있는 모순에 대한 생각을 한번 흔들어 보자는 얘기 같아요. 사람들이 사랑 얘기를 좋아하니까 사랑 얘기를 이렇게 싹 씌워놓은 거지. 우리는 일반적으로 모순이라는 거를 갖다가 금기시해요. 모순 안 돼. 합리적이어야 돼. 그래야 앞뒤가 맞고 정답이 있어야 되고 소수 의견은 안 돼. 이게 되게 비민주적인 거잖아요. 이거는 어떤 면에서 소수 의견, 모순된 의견, 그런 감정도 가치가 있고 소중하고 중요하다라는 걸 받아들여야 된다, 수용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양귀자 선생님 대단한 분이에요. 그런 얘기를 이렇게 재밌는 소설에다가 싹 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읽고 나면 여러분 마음이 편해져요. 특히 어떤 모순된 상황을 받아들일 수 있는 포용력이 넓어져요. 소설이 이렇게까지 위대해요. <laughs> 모순은 부정되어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받아들여야 되는 거고, 우리가 삶은 부조리하다라고 이치에 안 맞다라고 그러잖아요. 이치에 안 맞아도 그것이 존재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치라는 게 여러분 뭐예요? 이치라는 거는 인간이 세상을 판단하면서 수립한 어떠한 것이 이치잖아요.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람이 판단해가지고 이치라는 거를 만들었잖아요. 그런데 실제 세상은 이 이치에 안 맞을 수가 있겠죠. 당연하죠. 세상은 여기 있고 우리는 이치라는 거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려고 하는데 이것은 이것보다 작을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실존적으로 봤을 때 세상이 부조리하다는 거를 깨닫죠. 모순되다는 걸 깨닫죠. 그럼으로써 우리의 고정관념, 이치라고 생각한 것들을 개선해 나갈 수 있고, 그래서 우리의 사회를 좀 더 현실 세계와 가깝게 만들고 현실 세계 속에서 우리가 더 잘 적응하고 잘 살아갈 수 있게 만드는 것. 그것의 첫 번째는 모순을 받아들이는 거예요. 부조리한 것. 세상이 공정하고 평등하고 모든 게 옳고 바르고 파랗고 <laughs> 그렇지만은 않다라는 거를 받아들이고 수용하고, 그 세상 속에서 내가 그러면 어떻게 살아갈 건데 어떻게 살아가는 게 맞아 라는 길을 찾아낼 수 있는 거. 그게 여러분 삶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 아닐까요? 그래서 이 책에서 여주인공이 갈등을 해요. 내가 이 남자랑 결혼하는 게 맞을까? 내 삶에 이득이 될까? 그걸 따져보는 거예요. 이런 관점에서 보면 이 사람이 맞아. 그런데 이 사람 만나보니까 또 이런 관점에서 이 사람이 맞아.
이 두 개가 계속해서 나의 이성 합리적인 판단을 흔들어요. 근데 이 소설이 굉장히 기법적으로 뛰어나고 입체적인 게 여기에 미래상, 그러면 독자는 궁금하잖아요. 이런 남자를 선택하면 어떻게 될 건데, 이 남자를 선택하면 어떻게 될 건데, 그거를 엄마와 이모를 통해서 보여줘요. 물론 똑같은 결과라고 말하기 힘들겠지만 대변하고 있어요. 이 사람을 선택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. 이 사람을 선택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. 그럼 나는 엄마처럼 살고 싶을까요? 이모처럼 살고 싶을까요? 여기에 마지막 반전이 있어요. 후반부에 가면. 꼭 읽어보세요. 되게 재밌어요. 그래서 내가 선택하는 것은 이거 좋은 걸 선택하려고 해. 근데 실제 내가 이렇게 가면 어떻게 사는지를 보니까 마지막에 가서 반전이 딱딱딱 열리고 나니까 이게 아니네. 혼란이 또 오는 거예요. 그럼 나 진짜로 뭐를 선택해야 되지? 이거 말이 안 되는데? 모순인데? 그리고 마지막에 정말로 그 소설적인 구조나 기법이나 그런, 그리고 그 주제의 깊이나 모순이라는 그 제목이 갖고 있는 의미나 이런 것이 굉장히 뛰어난, 굉장히 탁월한, 그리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놀랄만한 지점이 뭐냐면 이 책이 꽤 오래전에 쓰여진 책이에요. 그런데 이 책이 스테디셀러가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뭔지 아세요? 시류에 영합하지 않았다는 거예요. 그 시류에 영합하는 그 주제를 선택을 하면요, 그 지점에서 잘 팔려요. 근데 불과 5년만 지나잖아요. 유행이 민감한 책은 5년만 지나면 더 이상 안 팔려요. 이 작품은 시대를 초월하는 근원적인 부분에 포커싱 돼 있기 때문에 스테디셀러가 될 수 있었고, 또 하나 양귀자 선생님의 문장이 군더더기가 없고 문장이 되게 탄탄하고 그때 읽었으나 지금 사람들이 읽거나 앞으로 사람들이 읽어도 구닥다리처럼 느껴지진 않아요. 네. 여러분들은 가장 모순된 선택이 뭐가 있었나요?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모순된 선택이 감독을 포기한 거예요. 저는 영화 연출을 전공을 했거든요. 충무로에서 조감독 생활도 했었고 영화 감독이 되려고 있는데 제가 그 연출부를 하던 그 시절에 충무로라는 그 시스템에서 감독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만들고 싶은 영화를 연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까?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모순되게 내가 영화판을 떠나면 언젠가는 내 영화를, 내 작품을 만들 수 있겠다. 그런 모순된 선택을 한 거예요. 버림으로써 새로운 걸 얻겠다, 기회를 얻겠다라는. 그러고 나서 뭐 굉장히 많은 직업을 전전하면서 결국에는 홍보 영상 작가로 살게 됐는데, 요즘에 들어가지고 제가 제 작품을, 제 영상을, 제 컨텐츠죠, 만들면서 다시 연출의 길에 다가서고 있어요. 이거 여러분 제가 편집하는 거예요. 제가 책을 읽고 기획하고 촬영하고 연출을 하고 편집도 제가 해요. 모든 것을 다 총괄해서 제작 감독하는 건 저예요. 이게 저의 컨텐츠고 저의 연출 작품이에요. 물론 영화는 아니죠. 유튜브 컨텐츠. 이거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또 다른 컨텐츠를 만들고 궁극적으로는 영화도 만들려고 하는 게 제 꿈인데 그 길을 가기 위해서 내가 만들고 싶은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저는 당장에 내 눈앞에 있는 영화 감독이라는 길을 포기했어요. 버렸어요. 그거 되게 모순된 건데 그렇게 선택을 함으로써 그게 얻어진다라는 거를 그때는 솔직히 그때는 잘 몰랐는데 요즘 들어서 그런 그게 모순된 선택이었는데 그게 결국엔 이루어질 수 있구나라는 거를 깨달아요. 왜냐하면 시대가 바뀌잖아요.